이와 같이 돌아가신 분이 계셔서 그분의 재산을 정리해야 하는데 A씨는 말기암 판정을 받은 후 병원에 입원하여 치료를 받던 중 별세하였습니다. 치료비와 입원비가 수백만 원가량 미납되었지만 A씨의 통장에는 그것을 납부하기에 충분한 잔고가 있었습니다. 다만 이를 생전에 처리하지 못하였는데 안타까운 것은 A씨에게 가까운 가족이 없었다는 사실입니다. 이와 같이 돌아가신 분이 계셔서 그분의 재산을 정리해야 하는데 당장 처리를 할 수 없을 때가 있습니다. 상속인들 간의 의견이 맞지 않아서 그럴 수도 있지만 상속인 중에 오랫동안 연락이 안 되어서 협의를 할 수 없는 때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럴 경우 우리 민법에서는 이해관계인 또는 검사가 상속재산관리인을 선임해달라고 법원에 청구할 수 있고, 선임된 재산관리인은 망인의 재산과 채무들에 대해 관리 처분 등 필요한 조치를 취하게 됩니다. 그리고 처리 후 남은 재산은 국고에 귀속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상속인들이 존재하고 그들 사이에 이견이 좁혀지지 않는 경우보다 상속인을 아예 찾을 수 없는 상태는 답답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상속인 중 일부가 행방불명이 되어 생사 여부를 모르거나 오래전에 해외로 이민을 간 후 소식이 끊겼다거나 때로는 상대방 측에서 일부러 연락을 안 받는 경우도 있을 것입니다. 물론 돌아가신 분이 남긴 재산이 그다지 크지 않다면 굳이 일부러 상대방을 찾는 수고를 하면서 정리를 해야 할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피상속인의 재산이 상속세를 낼 정도로 규모가 있다거나 그 재산을 당장 매각하여야 할 경제적 필요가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때에는 가정법원에 재산관리인 선임 청구를 하여야 합니다. 가정법원에 재산관리인 선임 청구를 하면 가정법원은 출입국관리소, 법무부, 경찰서 등 공공기관에 부재자와 관련된 정보를 제공하라는 명령을 합니다. 한편 통신 삼 사에도 부재자 명의의 휴대전화가 있는지를 확인하게 되고, 그 과정에서 부재자의 소재가 파악된다면 이후에는 상속재산 분할 절차를 진행하면 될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조회에도 불구하고 부재자의 소재를 파악할 수 없는 경우에는 재산관리인을 선임하게 되는데, 당연히 공동상속인 중에서는 재산관리인이 선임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상속재산 분할의 당사자이면서 부재자의 재산관리인까지 된다면 부재자에게 손해가 되는 재산 분할을 결정할 위험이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통상 상속관계에 이해관계가 없는 제삼자인 친척 또는 변호사 등이 재산관리인으로 선임됩니다. 재산관리인 선임이 있으면 재산관리인은 장기간 연락이 두절되거나 행방을 알 수 없는 사람의 재산을 보호하고 유지합니다. 다만 재산관리인 선임이 있다고 하더라도 그 재산관리인의 권한은 재산의 관리 행위인 것이 기본적인 모습입니다. 따라서 부재자를 대신하여 상속재산 분할과 같은 관리 행위를 넘어서는 행위를 하려면 별도로 가정법원의 상속재산 분할을 할 수 있는 권한을 부여받아야 합니다. 즉, 가정법원이 선임한 재산관리인이 보존행위, 재산관리의 목적인 물건이나 권리의 성질을 변하지 않는 범위에서 그 이용 또는 개량하는 행위를 할 때에는 가정법원의 허가를 얻도록 하고 있는 것입니다. 상속인의 생사가 분명하지 않은 경우에 재산관리인이 권한을 넘는 행위를 할 때에도 역시 마찬가지로 법원의 허가를 얻어야 합니다. 앞에서 본 것처럼 상속인이 나타난 경우에는 관리인의 임무는 그 상속인이 상속을 승인한 때에 종료됩니다. 상속인이 상속의 승인을 한 때에는 관리인은 지체 없이 그 상속인에 대하여 관리의 계산을 해야 합니다. 반면 상속인이 끝내 나타나지 않는 경우에는 청산의 공고를 하게 됩니다. 즉, 상속재산관리인의 선임 공고가 있은 날부터 삼 개월 내에 상속인의 존부를 알 수 없는 때에는 관리인은 지체 없이 일반 상속 채권자와 유증받은 사람에 대하여 일정한 기간 내에 그 채권 또는 수증을 신고할 것을 공고해야 하며 그 기간은 이 개월 이상이어야 합니다. 이어서 청산을 위한 신고기간이 경과하여도 상속인의 존부를 알 수 없는 때에는 법원은 관리인의 청구에 의하여 상속인이 있으면 일정한 기간 내에 그 권리를 주장할 것을 공고해야 하며 그 기간은 일 년 이상이어야 합니다. 한편 특별연고자가 있는 경우에는 가정법원은 상속재산의 전부 또는 일부를 분여할 것을 심판으로 결정하게 되는데, 여기서의 특별연고자란 피상속인이 사망할 당시에 특별한 연고가 있는 사람을 말하며, 예를 들면 피상속인과 생계를 같이 하고 있던 사람, 피상속인의 요양 간호를 한 사람, 피상속인이 의뢰하여 피상속인과 그 선조의 제사를 봉행할 사람, 유산을 관리하던 사람, 사실혼 관계에 있던 사람 등입니다. 만일 특별연고자도 없는 경우라면 그 상속재산은 국고에 귀속되는데, 국가에 귀속되는 때에는 상속재산으로 변제를 받지 못한 상속채권자나 유증을 받은 사람이 있는 때에도 국가에 대하여 그 변제를 청구하지 못하는 점 유의해야 합니다.